가죠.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두 가슴에 머물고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줘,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줘. 우리 서로 꿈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곳. 이제 그대 꿈을 말해줘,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줘. 우리 서로 꿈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여러분 다 같이 함성 소리 크게! Yeah! 자, 이제 가죠! 어느 날 그대 눈동자를 보면서 미래를 꿈꾸기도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둘의 삶을 위하여 가슴에 타오르고 있어요. 그대 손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줘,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줘. 우리 서로 꿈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곳. 이제 그대 꿈을 말해줘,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줘. 우리 서로 꿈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꿈이 되어 주어 같이 크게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래 꿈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좀 이따가 아 대한민국이 나올 텐데 그 노래는 저희 학교 다닐 때 교가였어요.
음.
지금 초등학생들 아 대한민국 알죠? 네, 초등학생도 알잖아요.
알죠, 알죠.
네, 근데 누나는 어떻게 이렇게, 아니 누나라고 하면 안 되구나.
네.
수라 씨는 어쩜 이렇게 볼 때마다 젊어져요?
괜찮아요. 네. <laughs> 편하게 하세요. 아니, 그쪽도 마찬가지로 뭐 주름 하나 없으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선 인사드릴게요. 와, 오늘 의미 있는 콘서트, 예스 콘서트에 일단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이번에 그 추석 때 보름달이 뜨면 뭘 빌고 싶으세요?
네. 네. 보름달이 뜨면 뭘 빌고 싶냐고요?
네.
어, 일단 요새는 건강밖에 생각이 안 나.
어, 건강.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는 건강했으면 좋겠다는 게 첫 번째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그렇죠.
맞죠, 여러분?
근데 오늘 여기 예산뿐만이 아니고 홍성, 상주, 문경, 괴산, 음성에서 다 왔죠.
<laughs> 네.
그죠? 나 서울에서 왔다 손 들어보세요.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왔어? 수라 누나 보려고 서울에서 왔어요.
와. 아, 그런가요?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
네.
오늘 막 굉장히 그, 어, 우리 젊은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왔어요. 오늘, 어, 저희가 이제, 어, 오프닝을 끊었지만 뒤에 지금 많은 후배들, 어, 정말 멋진 후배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이, 어, 예스 콘서트를 통해서 사실은, 어, 추석을 앞두고, 어, 이렇게 하나가 돼서 많은 분들이, 예, 함께 하셔서 이 콘서트의 의미를 알고 오신 것 같아서요.
네, 네.
굉장히 좋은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시간, 아, 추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 자, 차순, 예?
네. 말 잘했죠?
제가 노래를 할게요. 누나가 저 사회를 보시고 말을.
안 나와도 되는데 그냥 내가 혼자 해도 되는데.
예. 하늘엔 주가 <laughs> 자, 두 번째 곡 쭉쭉 갑니다.
<laughs> 네, 아, 두 번째 곡은 아, 어, 역주행에서 좀 사랑받고 있는 노래로 어, 어느 날 문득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 나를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요. 마음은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땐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땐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감사합니다. 후. 네. 네? 앵콜. 이제 두 곡 끝났는데 앵콜이에요? 네. 알았어요. 아직 두 곡 더 남았습니다. 네. <laughs> 아, 자, 요즘 그 제가 올해 들어서 벌써 사십일 년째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 앞에 앉아있는 우리 한 뭐 이십 대 초반 아니면 뭐 십 대, 이십 대, 어, 분들도 많이 젊은 층이 오셨는데, 어, 세대가 많이 저도 이제 보다 보니까, 아, 요즘 가요계에 대해서 이 흐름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걸 느끼게 돼요. 어, 요즘 가수들은 그냥 어떤 장르에 한해서 딱 오는 게 아니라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물론 트로트 공연은, 어, 경연대회에서 어, 뭐 우승한 선수도 있고, 어, 저 가수도 있고 여러 장르의 또, 어, 노래들을, 어, 하나하나 이렇게 소화해내는 거 보면 역시 대한민국 우리 그, 어, 분들이 다양한 노래를 잘한다고 제가 선배들 입장에서 느낍니다. 그래서 좀 외롭지가 않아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아, 저 역시도 저의 롤모델이 조용필 선배님이었는데 그분 역시 정말 많은 다양한 장르의 노래들을 많이 불러주시고 사랑받았기 때문에 늘 우리 선배들도 후배, 어, 우리 후배들도 늘 그 다양하게 한정돼 있지 않고 다양한 노래로서 사랑을 많이 받길 바랐는데 요즘 너무 훌륭한 후배들이 많, 많아서 아주 굉장히 뿌듯합니다. 오늘도 뭐 멋진 우리 후배 가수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는 좀 분위기 확 달라, 다르게, 아, 이번엔 좀, 좀 락 쪽으로 갔어요. 제가 락의 리듬을 네, 접해서 한 노래가 있습니다. 아, 제목은 도시의 거리인데 그냥 오늘 예산의 거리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게요. 준비됐나요? 갑시다! 야! 다 같이! 하! 하! 헤, 헤, 예! 하! 예! 여기는 예산의 거리, 그댈 처음 만난 곳, 우리들은 오늘 밤도 함께했네.
여기 있는 낭만의 거리 불빛이 흘러내리고 우리들은 너는 나를 생각하네. 넘치는 장마다 꿈이 피어나는 거리 가슴을 열어라 뜨거운 이야기로 우리의 고백을 쏜다. 가수 잎들이 계절을 말해주는 거리 추억을 남기며 아쉬운 가만히 우리의 곁을 떠나간다. 떠나간다. 사랑아 잊지 말자, 사랑아 잊지 말자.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 가자. 넘치는 장마다 꿈이 피어나는 거리 가슴을 열어라 뜨거운 이야기로 우리의 고독을 쏜다. 가수 잎들이 계절을 말해주는 거리 추억을 남기며 아쉬운 가만히 우리의 곁을 떠나간다. 아시는 분 같이 떠나간다. 사랑아 잊지 말자. 내 사랑아 같이 크게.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 사랑아 잊지 말자, 내 사랑아 잊지 말자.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 물 한 잔만 주실래요? 이런 것도 좀 여유 있게. 어. 와, 잘한다고요? 네, 그런 말씀 크게 해주셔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요즘 지방을 이렇게 그 공연 행사를 다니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후배님들이 각양각색의 색깔의 어떤 그 팬들이 응원을 하러 다니시는데 저는 만인들의 팬이에요. 네. 우리 <laughs> 후배님들의 팬들이 어딜 가나 저렇게 어, 환호와 성원을 해주시니까 네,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날씨가 생각보다 굉장히 그, 어, 어, 선선해지는 것 같아서 좀 다행스럽긴 한데 그래도 오늘 좀 갖춰 입었더니 좀 덥네요. 네. 어, 무대 오늘 좀 그 의미 있는 무대라 그래가지고 너무 멋있는 슈트를 입고 왔는데 괜찮습니까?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 그, 음, 오늘 예산에서 이 그 예스콘이라는 이런 드림 콘서트를 하는 의미 있는 자리에 일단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지만 정말 어느 곳에나 뭐 많은 분들이 어, 그 고향의 어, 축제라든가 그 어, 국민들을 위해서 많은 애를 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오늘도 이 예스콘 어, 콘서트를 위해서 정말 그 충청도에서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 아까 음, 앞에 뭐 어, 말씀하셨지만 우리 어, 충청도 <laughs> 도지사이신 우리 김태흠 예, 도지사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 예산에 <laughs> 정말 많은 일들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멋진 콘서트를 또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이분들의 또 노고가 아니면 이렇게 멋진 콘서트가 이루어졌겠습니까? 어, 우리 군수님, 최재구 군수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이 하나된 마음으로 어, 마지막 곡으로 같이 이 의미 있는 콘서트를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맞습니다. 아, 대한민국 같이 크게 불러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늘엔 조각조각 떠있고 강물엔 바람 섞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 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다른 것은 무엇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 그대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 역사를 노래 부르네. 같이 우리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의 북서수 빼고 농촌의 기름씩 놀다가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것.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못하는 것은 무엇이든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 그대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 역사를 노래 부르 가죠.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예산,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크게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한 번 더 다 같이 크게 우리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이야, 월드컵 축제인 줄 알았어요. 월드 난.